안녕하세요. 팀오피스 운영자입니다. 여러분은 본인의 업무를 얼마나 잘 관리하시나요? 매번 예전에 진행했던 업무를 참고하기 위해 수백 통의 메일을 훑어보거나 폴더 안의 파일들을 찾아보시는 건 아닌가요? 시간 절약뿐만 아니라 본인의 업무 이력을 남겨 보다 똑소리나게 일하는 방법, 많이들 궁금하셨죠? 팀오피스는 이러한 궁금증과 필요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간단한 일이라도 기한을 정해 기록을 남길 수 있고 완료 후에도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본인의 업무를 팀장과 동료에게 공유할 수 있고 동료의 업무를 참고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코멘트와 메모, 쪽지 등의 피드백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조화로운 협업 기반의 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조직은 보다 성장할 수 있고 그로 인해 본인에게도 더욱 많은 기회가 생긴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팀원들이 팀오피스에서 눈여겨봐야 할 기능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보고 기능입니다. 팀장들은 팀원들이 진행하는 업무에 대해 진행 상황을 늘 궁금해합니다. 팀오피스의 보고서 기능을 활용하시면 수시로 업무에 대한 진행 상태를 보고할 수 있습니다. 팀장에게는 해당 보고 사실이 메일이나 쪽지 그리고 문자 등으로 즉시 전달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실시간 보고라 할 수 있습니다. 보고를 잘하는 직원이 팀장에게 가장 신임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은 다들 알고 계시죠? 팀장님께서 달아주시는 코멘트를 수시로 확인하고 답변을 달아 본인의 업무를 철저히 관리하는 직원으로 거듭나 보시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공유 기능을 들 수 있습니다. 게시판, 메모판, 자료실, 요청 처리 메뉴에는 우리 팀이 아닌 다른 팀 혹은 팀원이 아닌 외부인과 자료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됩니다. 물론 팀 내에서의 협업도 많지만 팀 외의 외부인들과의 협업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팀오피스에서 제공되는 자료 공유 기능을 활용하시면 팀 외부의 담당자들과 진행하는 모든 업무를 팀오피스에 담아둘 수 있어 전체적인 이력 관리가 되며 이를 차후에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본인의 업무를 성실히 기록하고 다른 멤버와 공유하는 것은 팀 내 협업의 출발점입니다. 팀오피스에 기록된 업무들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실시간으로 조정함으로써 업무의 시행착오를 피하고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업무의 효율이 높아지는 것도 당연하고요. 이와 같이 팀오피스는 다른 동료들과의 유기적인 협업으로 본인의 업무 관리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팀장님이 묻는 질문에 바로 답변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나요? 이젠 팀오피스 하나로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